백내장 증상 및 자연 요법. 하지만 육십 세 이상의 사람들 중 사십 퍼센트가 백내장으로 고생한다. 이 글에서 백내장 증상 및 자연 요법에 대해 알아보기로 하자. 시간이 지나면 상태는 더 악화된다. 그래서 눈에 일어나는 반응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하다. 뭔가 이상한 증상이 생기면 바로 안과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아야 한다. 백내장은 제때 발견하기만 하면 더 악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다. 백내장은 사람 눈에 작은 뭔가가 쌓인 상태이다. 처음에는 시야가 뿌얘지고 점점 더 심해지는 게 특징이다. 사십 대가 되면 하나 둘씩 백내장을 앓게 되고 육십 대가 되면 더 심해진다. 백내장 증상. 백내장이 생기면 눈 중 작은 부분에 변화가 생긴다. 시간이 지나면 시력이 떨어지고 눈에 뭔가 있는 느낌이 들기 시작한다. 백내장 증상 중 가장 흔한 증상은 다음과 같다. 시야가 흐려짐, 빛에 대해 예민해짐, 밤이 되면 뭔가 보는 게 어려워짐, 조명 주위에 후광이나 그림자가 보임, 노란색을 볼 수 없게 됨, 이중 시력이 생김, 눈에 계속 뭔가 변화가 생김, 흰색 배경의 글자를 읽기 어려워짐. 백내장 자연 요법. 앞에서 언급했듯이 백내장은 예방할 수 있는 질병이다. 좋은 습관을 유지하며 눈의 건강 상태를 잘 관리하면 된다. 물론 유전 등의 영향을 받을 수는 있지만 언제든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백내장 자연요법을 소개한다. 일. 유해 물질과의 접촉 최소화하기. 눈은 정말 예민하며 유해 물질과 접촉되기 쉬운 기관이다. 백내장은 노폐물이 쌓이는 것이기 때문에 다음과의 접촉을 피하거나 제한하는 것이 중요하다. 알코올. 알코올을 섭취한다고 해서 간이 손상되는 것은 아니다. 혈류로 인해 노폐물이 눈에 닿으면 눈의 건강 상태는 점점 더 악화된다. 담배 흡연자의 경우 잔류물이 눈에 닿을 수 있다. 금연하는 게 좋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담배 연기를 피해야 한다. 담배 연기로 담배의 잔류물이 눈에 닿을 수 있기 때문이다.
화학 성분 처방전 없이 안약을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는지? 별거 아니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안약 성분도 문제가 될 수 있다. 눈이 건조하거나 자극이 있다면 안과에 가서 검사를 받도록 하자. 그리고 다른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것은 아닌지 진단받도록 하자. 이. 매일 신선한 과일과 채소 챙겨 먹기. 냉동식품이나 가공식품을 자주 섭취하는지? 이런 식품 대신 과일과 채소를 많이 챙겨 먹는 게 좋다. 과일, 채소에는 phytonutrient라는 천연 화합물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이 성분은 눈의 건강을 유지하고 백내장 같은 안과 질환이 생기는 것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다. 생야채가 싫다면 향신료로 맛을 낸 샐러드를 먹자. 과일은 포도당 수치를 상승시킬 수 있으므로 너무 많이 섭취하는 것은 좋지 않다. 삼. 비타민 A가 함유된 음식 챙겨 먹기. 비타민 A는 안구 건강과 관련된 성분이다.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만큼을 섭취하지 않으면 눈의 퇴행성 문제가 생길 위험이 있으며 백내장, 망막 손상 및 황반 변성이 생길 수 있다. 비타민 A는 다음과 같은 식품으로 섭취할 수 있다. 당근, 녹색 잎채소, 고구마. 사. 비타민 C가 풍부한 식품. 백내장 발병 가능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또 다른 방법은 비타민 C가 풍부한 음식을 챙겨 먹는 것이다. 이 비타민은 비타민 A만큼 중요하며 최대한 신선한 식품으로 섭취하는 게 좋다. 이 영양소가 심각하게 부족해지면 영양제로 섭취해야 한다. 영양제로 섭취하지 않으려면 다음의 식품 중 매일 두세 가지를 챙겨 먹도록 한다. 고추 다진 것 이분의 일 컵 칠십오 그램, 오렌지 한 개 혹은 귤 두 개, 파인애플 이분의 일 컵, 딸기 여섯 알, 토마토 한 개, 생브로콜리 한 컵, 백오십 그램, 포도 열두 알. 오. 비타민제 챙겨 먹기. 약국이나 슈퍼에 가면 종합 비타민을 쉽게 볼 수 있다. 시력에 좋은 것만 모아서 만든 영양제가 있는데 그것을 챙겨 먹길 권한다. 시력에 좋다고 표기되어 있는지 확인하자. 그런 표기가 없다면 루테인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지 확인해보면 된다. 너무 비싸지 않은 것으로 구입하면 되고 백내장 외 다른 문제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어떤 것이 가장 좋은지 헷갈린다면 안과 의사에게 조언을 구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육. 오메가삼 지방산 함유된 식품. 생선이나 오메가삼 지방산이 함유된 식품을 섭취하면 백내장 발병 위험이 줄어든다. 매일 다음 음식을 한 번 섭취하는 것을 권한다. 정어리, 치아씨드, 연어, 참치, 견과류.